이거 보세요. 낙지가.
낙지가 유명한.
네. 이거 봐봐요.
오,
어우, 얘 브레이크 댄스로 쳐요.
세발낙지.
네.
세발낙지는 가는 세자를 써서 조그만 낙지라고 하네요.
맞아요. 가는 세자. 맛있다. 맛있죠? 그죠?
무화과를
근처에 있어요. 그 문화관광과에서
꽃이 안 열리는 무화과.
근처 직원들이 많이 껍데기 까고.
이거 그냥 먹는 거야 다. 껍데기 까고요?
껍데기 까고.
껍데기 까고 먹어요 무화과? 여태까지 그냥 먹었는데?
오늘 이렇게 그냥 먹었던 거를 되게 새롭게 발견하는 일이 많네요.
무화과 껍질 안 까질 텐데? 까지네?
그냥 드셔도 되는데 청무화과가 지금 없네. 이거를 여기 꼭지만 빼고 이렇게 하나도 벗기듯이 이렇게 드시는 거야.
우와! 아, 귤같이 이렇게 까는 거구나.
귤같이.
예.
그냥 드셔도 상관없어. 무화과 드셔봤어요?
네.
처음 먹어봐요.
많이 먹어봤죠.
아, 저 우리 이대원 씨는 많이 드셨다네.
저는 중학생 때 집 마당에 무화과가 열렸어요.
어, 진짜요?
아, 근데 이거 나 까먹는 거 처음인데?
까먹어.
진짜요?
응.
새로운 거 많이 알아가네.
그러니까요.
자, 밥을 먹고 도착한 카페. 안녕. 아유, 너무 귀엽네. 아이고, 귀여워라. 진짜 엄청 크다 너.
뭐 진짜 커.
약간 좀 슬픈 느낌?
아이고, 귀여워.
진짜 근데 야, 진짜 발바닥 한번 보자. 발바닥 너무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발바닥 보여주겠니? 발야 손이야.
오, 형.
야, 나 손이 나만 해.
얘 애교 떠는 거 봐.
아휴, 이뻐해달라고.
그죠?
이뻐 이뻐 이뻐요. 잘 보여?
네. 네.
아, 없어. 발바닥 찍어야 되는데. 발바닥.
찍어봐요.
와, 야, 얼굴도 사람 얼굴만 해.
그러니까요.
아, 귀여워. 야, 얼굴 크고, 야, 귀엽다. 짠. 이렇게 천연 재료로 직접 염색까지 해서 스카프를 만들었습니다. 우후! 목 따뜻하게 앞으로 잘 보호하고 다니겠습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스카프 완성!
오, 초록에 노랑? 초록?
혹시 이거 못 보신 분 계세요?
오늘 아주 파란 경사 났네 아주. 파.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이쁜데? 아주 그냥 오늘 선물 받은 거랑 제가 만든 거랑 아주 비슷비슷하네요. 아주 파랑파랑. 짜란. 감사합니다. 와, 오늘 촬영을 끝나고 이제 숙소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전부 숙소예요. 보이시나요? 이 한옥 마을이 아니고 한옥 숙소입니다. 보여서 윤성이와의 하루 정말 배 터지게 먹기만 했어요. 안녕.